안녕하세요. 인생 짬밥으로 조근조근 유튜브 하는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제가 오늘은 우리 임영웅 군 팬들에게 기쁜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임영웅 씨의 기쁜 소식을 함께 나누고자 제가 카메라 앞에 또 앉았습니다. 무슨 얘기를 들려드릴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많이 눌러주시면 저 더욱 좋은 유튜버가 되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임영웅 씨가 자신의 유튜브에 좋은 소식을 올렸습니다. 다름 아닌 100만 구독자 골드 버튼을 받았답니다. 그렇지 않아도 왜 골드 버튼 소식이 도착했다는 소식이 없나 하고 궁금해하고 있던 차에 오늘 영웅 씨가 자신의 유튜브에 100만 구독자 골드 버튼을 받았다는 그런 내용을 영상으로 올렸습니다. 그러면서 쭉 영상을 찍는 그 장소도 소개를 하는군요. 본인이 그 커버 영상을 올렸던 그 장소랍니다. 그렇지 않아도 왼쪽 벽에 벽지 같기도 하고 벽돌 같기도 하고 그곳이 어딘가 하고 궁금해했었는데 2016년 12월 4일, 그러니까 약 만 3년 전이 되겠습니다. 17, 18, 19, 아니, 만 4년이군요. 만 4년 전에 본인이 커버송으로 당신이 좋아, 당신이 좋아를 첫 영상으로 올리기 시작한 그곳에 먼저 받은 실버 10만 구독자 실버 버튼을 전시해 놓았는데 오늘은 그곳에서 골드 버튼을 언박싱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영상을 처음 찍던 그 시절을 쭉 기억을 더듬으면서 리뷰를 했습니다. 그때 처음 영상을 찍을 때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그때그때 생기는 이벤트, 어디 가서 노래했던 그 영상을 그냥 올리고 또 커버송을 불러서 올리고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올리기 시작했는데 자기는 그런 영상을 올리면서 100만 구독자, 10만 구독자 이런 사람을 보면서 그것은 나하고는 상관없는 일이다.
그들만의 얘기다. 그들의 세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지금 자기한테 이렇게 엄청난 일이 생겼답니다. 100만 구독자 골드 버튼을 받은 것이 굉장히 감회가 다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1000만 구독자를 향해서 가보려고 한답니다. 사실 이 1000만 구독자는 우리 인구, 애기들 포함해서 5명 중에 1명이 구독을 해야 나올 수 있는 그런 구독 숫자입니다. 꿈 같은 얘기지만 저는 가능할 것으로 봅니다. 왜? 영웅 팬들이 세계에도 많기 때문에, 세계 곳곳에 널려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닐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임영웅 씨는 거의 불가능했던 모든 일들을 하나씩 하나씩 착착 진행해 가고 있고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영웅 씨는 이러한 일을 충분히 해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왜? 본인이 그동안 준비해온 것이 많고 지금도 준비하고 무엇보다 자기 관리가 철저하고 목표를 세우면 그것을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임영웅 씨는 가능한 사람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정말 대단한 임영웅이 우리 앞에 나타났고 대단한 임영웅은 자기 삶을 통해 위해서 열심히 달려갈 것이다. 혼자 가지 않고 우리 팬들과 같이 갈 것이다. 이런 생각에 믿음에 의심이 없기 때문에 1000만 구독자 어렵지 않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 100만 골드 버튼을 받은 기념으로 번지 점프를 하기로 했습니다. 물론 뽕숭아 학당에서 지난번에 한번 번지 점프를 했기 때문에 유경험자 번지 점프자죠. 번지 점프자죠. 누구랑 같이 갔냐? 영웅이가 좋아하는 축구 형제들과 갔습니다. 축구 형제들과 갔습니다. 국가대표 선수를 했던 선수도 있고, 하여튼 그 영준이라는 축구 친구와 또 이승열이라는 대표와 저희 국가대표 선수와 또 종호형이라고 부르는데 성은 잘 모르겠네요. 이렇게 축구 형제 4명이 번지점프를 향해서 번지점프대로 향했습니다. 영웅 씨는 이동할 때도 늘 조수석에 앉습니다. 겸손한 마음이죠. 조수석에 앉아서 늘 노래를 부르면서 다닙니다.
노래를 부르면서 다닙니다. 딴 사람도 노래를 한번 시켜보기도 하고 자기는 늘 노래를 하고 조수석에 앉아서 다닙니다. 매니저랑 같이 다닐 때도 조수석에 앉는 겸손한 사람이죠. 그리고 이제 이 번지 점프를 하러 가서 결국은 제일 맏형인 종호 형이 번지 점프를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또 영웅 씨가 재치를 발휘해서 영웅 번지 점프를 못한 겁쟁이 형 종호 형 카드로 편의점을 털자. 마음껏 털자. 그래서 한 4명에서 한 10만 원어치 정도 샀지만 그 영수증 길이는 또 역대급 영수증 길이가 나왔더군요. 가지수가 많다는 얘기죠. 종류보다는, 아니 숫자보다는. 그래서 이제 털고 다음에도 또 종호 형이 번지점프를 2차 때 못하면 그 다음엔 마트를 털고 그 다음에는 백화점을 털러 간답니다. 이렇게 모든 생활이 영웅 씨는 그 형제들과 어떤 형제를 만나든지 그냥 재밌고 생활에서도 위트가 있어요. 그 잔재미 있지 않습니까? 영웅 씨는 참 그 잔재미를 즐기는 사람 같아요. 아기자기한 재미. 그러니까 아주 보람있고 소소한 얘기들을 그러면서 그 얘기하는 것도 참 정말 이 영웅 씨는 또 할 일이 또 있어요. 라디오 DJ를 하면 참 부드럽게 아주 다정다감하게 잘할 것 같아요. 이것도 이제 번지 점프를 하니까 딱 머리를 써가지고 더빙을 하는 거예요. 더빙으로 영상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빙을 해서 조근조근 차근차근 아주 재미있게 더빙을 또 본인이 그 영상에 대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저거 번지 점프를 하러 가기 전에 또 민호 형에게 보고합니다. 정말 민호 형하고 영웅 씨는 정말 우리가 알려진 것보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형제가 두터운 그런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영웅 씨가 민호 형을 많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또 민호 형은 여러 동생에게 골고루 사랑을 나눠주겠지만 무엇보다 또 영웅 씨하고 살가운 그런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또 다이아 TV라고 그러네요. 다이아 TV가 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영웅 씨 그 녹화장에, 사랑의 콘서트 녹화장에 커피차를 100만 골드버튼 받은 기념으로 커피차도 보내줬어요. 그래서 그 사랑의 콘서트 녹화장에 참여하는, 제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커피를 서비스하는 그러한 모습도 영상에 보여줬습니다. 영웅 씨는 어쩌다 자주 올리지 않지만 영상을 올리면 깨끗하고 내용도 깨끗하고 내용도 알차고 영상도 깨끗하고 편집도 깔끔한 그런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못 보신 분 있으면 임영웅 씨 유튜브 들어가서 보세요. 고맙습니다.